다 같이 합장하십시오. 관세음보살을 아홉 번 같이 하겠습니다. 관세음보살 아홉 번 같이 부르면서 지난해 한 해 동안 묵은 모든 제 업장이 동시에 다 사라지게 될 겁니다. 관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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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 오, 다, 오, 가, 오, 오, 가, 오, 가, 오, 가, 아홉 번 했어요. 자, 법구경에 있는 부처님 말씀과 비유경에 있는 부처님 말씀을 어, 읽어드리겠습니다. 어느 날 부처님은 제자들에게 이렇게 말씀하시었다. 아난다여, 그대가 물은 성스러움이나 천상세계란 진심이 있어야 한다. 제일 먼저 성스러운 제자가 세존에 대해서 절대적인 신앙을 품어 일체의 고통을 면하고 진리의 천상에 태어나고 일체의 고통에서 떠나느니라 하시고 네 구절로 된 말씀을 하시었다.
아난다여, 이의 가르침에 이야기하리라. 신심이란 믿음을 가슴에 품어야 한다. 가르침은 진리를 깨달을 수 있는 것이리니 때를 놓치지 않고 수행하여야 한다. 비유에 있는 말씀 보여드립니다. 난띠라는 상인이 길을 가다가 보물을 주었다. 그는 친구들에게 고루 나누어 주었다. 자신도 보물 중에 하나를 가졌다. 그리고 그는 그 보물을 성안으로 들어와서는 장사꾼에게 아주 비싼 값을 받고 팔았다. 너무 좋아 마치 천상이라도 난 것 같은 기분이었다. 그리고 그는 이렇게 사람들에게 말하였다. 나는 보물을 주었고 그 보물을 큰 값을 받고 팔았소이다. 나는 한없이 행복합니다. 그런데 난띠라는 상인을 빼고는 모두가 거저 보물을 얻고도 어찌된 일인지 깊은 기색이 보이지 않았습니다. 난띠가 말했다. 그대들은 내가 보물을 고루 나누어 주었건만 어찌 기뻐하지 않습니까? 그때 그들 중에 우두머리가 이렇게 말했다. 우리들이 이 세상에 태어난 것부터가 큰 보물을 얻은 것이나 다름이 없습니다. 보물도 보통 보물이 아니고 생명이 보물입니다. 내 생명을 주신 분이 있습니다. 그분은 아버지일 수도 있고 어머니일 수도 있습니다. 그러나 근원적으로 따라가 보면 더 큰 곳에 나의 생명을 주신 분이 있습니다. 그 생명의 근원을 부처님이십니다. 저희들은 그보다 더 많은 복은 없습니다. 자, 합장 내리십시오. 법문을 빨리 끝내야 팥죽 식기 전에 먹을 건데, 팥죽이 좀 식으면은 빨리 먹을 수 있어요. 어, 위에 이렇게 약간 굳어가지고 걷어먹는 재미도 있고. 괜찮죠? 예. 에, 동지 이야기는 여러분 핸드폰 속에 다 들어있으니까 제가 굳이 얘기 않겠습니다. 아, 동지 팥죽을 먹으면 좋다고 하니까 무조건 먹어야 돼요. 또 새벽에 우리 그 보살님들이 한 열한 분이나 오셔가지고 새벽 세 시부터 팥죽을 쏘서 어, 커다란 그 벤또 같은 그릇에다가 삼백 그릇이나 담아놨어요. 하나씩 가져가시라고. 가져가서 어, 오늘 일요일인데 거사님들 어디 낚시 갔어요? 골프 가셨나? 다 안 오시고 어, 하나씩 드리고 아이들도 같이 먹으면 어, 좋습니다.
어느 법구경에 있는 말씀인데 어느 날 부처님이 제자들에게 하신 말씀이에요. 아난다가 부처님한테 이렇게 물었습니다. 성스러움이 무엇입니까? 참 답하기가 무엇을 성스럽다고 한마디로 말하기가 쉽지 않습니다. 바로 우리들이 조금 전에 합장을 하고 일심으로 관세음보살 한 모습을 제가 보면서 참 성스럽다 그런 생각을 했습니다. 어쩌면 여기 앉아 계신 여러분들이 다 똑같이 한 생각으로 일체 모든 악업이 다 사라지고 선업이 찾아와서 내가 하고자 하는 일들이 걸림이 없이 잘 되기를 바라는 마음, 그 자체가 바로 성스러움이 아니지 않을까 그런 생각을 해봤습니다. 그래서 이제 여기에 부처님 그러시는 거예요. 성스러움이란 첫째가 신심이 있어야 된다. 믿는 마음, 착한 마음, 그 마음이 바로 성스러움이다. 그런 이야기. 여러분들께서 믿는 마음이 있다면은 그 믿는 마음은 부처님을 믿는 마음일 수도 있고 또 거사를, 남편을 믿는 마음일 수도 있고 아내를 믿는 마음일 수도 있고 아이들을 믿는 마음일 수도 있고, 이 믿는 마음이 곧 성스러움이다. 그런 뜻입니다. 우리들이 믿는 것이 있죠. 많이 있는데 아십니까? 우리가 뭘 믿고 살아요? 숨 쉬는 동안은 죽지 않는다. 한량없는 맑은 공기가 있어서 우리는 그 공기 덕분에 죽지 않죠. 그런 믿음이 있잖아요. 그런데 그 믿음을 우리는 잊어버리고 삽니다. 쉴 새 없이 우리들에게 나누어주는 수많은 자연적 혜택이 있음에도 불구하고 우리는 한 번도 거기에 대해서 고맙다는 생각을 가져보지 않죠. 왜? 믿기 때문에. 만약 해가 없다면, 해가 아주 멀리 달아났다면 지구에 있는 모든 생명은 그 시각으로 단박에 얼어서 죽죠.
누구라도 해에게 해님 고맙습니다 해본 적이 없습니다. 저도 그렇고. 그런데 그 한량없는 고마움이 바로 믿음입니다. 우리가 이와 같이 부처님을 믿는 마음이 바로 그런 거죠. 부처님이 계셔서 나를 지켜주고 나 가정을 지켜주고 온 세상을 지켜주신다. 그 믿음이 바로 성스러움이라 할 수 있겠습니다. 그래서 부처님께서 네 구절로 된 삭구게송이라고 그러는 말을 만들었죠. 게송입니다. 게송. 노래로 되어 있죠. 아난다여 이의 가르침에 이야기하리라. 첫 구절입니다. 이자는 이치 이자입니다. 진리에 대해서 말하리라. 그런 말이죠. 내가 지금부터 너희들을 위해서 진리를 위해서 말하리라. 그러신 거죠. 신심이란 믿음을 가슴에 품어야 한다. 그래야 이가 진리가 드러난다. 그런 뜻이죠. 가르침은 진리를 깨달을 수 있는 것이리니 누구 가르침이죠? 부처님 가르침. 우리 불제자들은 바로 부처님 가르침을 배워서 익혀서 행하는 겁니다. 신, 해, 행 그러지요. 첫 번째는 신이요, 믿음이요. 두 번째는 해, 알해자, 알아야 돼. 공부를 해야 돼. 부처님이 누구신지를 알아야 되고, 부처님 말씀이 어떤 말씀이 있는지를 알아야 되고, 부처님 가르친 모든 진리, 법도를 알아야 되고, 절에 하면 절에 하는 일들을 알아야 되고, 세상 살 땐 세상 살이를 알아야 되고, 취직하면 내가 무슨, 무슨 기술로 어디 곳, 어느 곳에 가서 일해야 될지 알아야 돼요. 바로 아는 것. 이 세상에 태어나서 일체 중생들은 모두가 다 배우죠. 저 미물에서부터 사람까지 일생 동안 배우는 겁니다. 공부하죠. 여러분들도 죽을 때까지 우리 모두는 배우는 겁니다. 어렸을 때 학교 가서 공부하는 것뿐만 아니라 일생을 통해서 공부하는 겁니다.